비워지는 잔을 천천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술이 줄어드는 건데도 이상하게 제 마음이 먼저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죠. 오늘은 정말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 아무 일도 없었다는 말이 오히려 더 공허하게 들렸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인지 모르겠습니다. 괜찮은 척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려고 애쓰다 보니 말할 힘이 점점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늦은 밤마다 조용히 잔을 들어 올리며 마음의 틈을 들여다보게 된 것 같습니다. 혼자 있는 이 시간이 버거운데도 또 이 시간을 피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. 도망치면 더 흔들릴 것 같아서요. 그렇게 저는 오늘도 비워지는 잔을 따라 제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가만히 생각해보면 마음이 무너지는 건 갑작스러운 사건 때문이 아니라 아주 작은 순간들 때문이었습니다. 기대했던 말이 돌아오지 않았던 날들, 괜찮다고 말했지만 아무도 괜찮냐고 되묻지 않던 저녁들, 같이 앉아 있었지만 서로의 눈을 피하던 그 공기의 무게. 그런 것들이 조금씩 쌓이면서 제 마음 한쪽이 조용히 금이 갔습니다. 겉으로는 멀쩡했지만 속에서는 늘 작은 균열이 울리고 있었죠. 그리고 그 균열을 알아차린 건 언제나 이렇게 깊은 밤이었습니다. 잔 하나 비우는 동안 감정은 더 깊어지고 마음은 더 무거워졌습니다. 참 이상합니다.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은데 정작 저조차 제 감정을 오래 들여다보지 않았다는 걸 이 시간에야 깨닫게 되니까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솔직해지고 싶었습니다. 무너졌다고 말하는 게 부끄럽지 않은 밤이었으면 좋겠다고 마음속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올라왔습니다. 저는 괜찮지 않은 나를 숨기느라 오래 지쳐 있었고 그 지침이 조용히 쌓인 끝에 이렇게 비워지는 잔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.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수없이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. 왜 이렇게 버티기만 하게 되었는지, 왜 이 작은 마음의 틈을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못했는지, 왜 오늘 같은 밤이 될 때까지 꺼내지 못했는지. 답을 찾지는 못했지만 묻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은 풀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. 억눌린 감정이 이렇게라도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죠. 어쩌면 무너지는 건 나쁜 게 아니라 그동안 쌓인 감정이 흘러나올 자리를 스스로 만드는 과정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. 이 마음의 틈을 완전히 메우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요. 틈이 있다는 건 부서졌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만큼 오랫동안 버텼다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틈을 해결하려고 애쓰기보다 오늘은 그냥 그 틈이 있다는 사실만 조용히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 무너진 마음은 다잡아야 한다는 압박 대신 그저 이 틈에서 바람이 드나드는 느낌을 그대로 두었습니다. 이상하게도 그렇게 하고 나니 아주 작은 여유가 생겼습니다. 완전히 괜찮아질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지금 이 밤을 조금은 덜 무겁게 만들었죠. 비워지는 잔보다 먼저 가라앉던 마음도 잠시지만 잔잔해졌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한 모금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조용한 무너짐이 나를 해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오래 눌려있던 감정을 꺼내는 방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말입니다. 오늘은 위로도 필요 없고 해결도 필요 없었습니다. 무너지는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용기만 있으면 충분했습니다. 그래서 이 밤을, 이 비워지는 잔을, 이 조용한 틈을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. 다만 한 가지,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 마음을 억지로 세우지 않겠다고 스스로에게 작은 약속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이 밤은 조금 조용히 가라앉아 주었습니다.